안녕하세요. NARA TV의 나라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정말 더운데요. 점점 여름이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김질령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질령 씨.
안녕하세요. 저는 평양 삼백이십육 호 관광 호텔에서 기쁨조로 일했던 김질령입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주변에서 어른들이 어여쁘다는 칭찬을 자주 들으며 자라왔습니다. 객관적으로 제가 보기에도 예쁘다고 생각하며 부족함 없이 자랐습니다. 그러다가 청소년기에 학교에 찾아온 북한 간부를 통해 외모와 재능이 뛰어난 학생을 선발하여 수령동지를 위해 일하며 높은 대우를 받는다기에 기쁨조 선발 훈련에 참가하게 되었지요. 선발을 하는 과정에서는 정말 별거 없다 싶을 정도로 얼굴이나 몸매 그저 보여지는 것들을 슥 훑고는 일차적으로 선발이 됐어요. 특별히 외모가 뛰어난 친구는 따로 간부를 따라갔지만 저는 그리 따라가지는 않았어요. 어쨌든 저처럼 선발된 인원은 합숙훈련소라는 곳에 가서 기본적인 훈련을 받아야 한다기에 저는 부모님께 조심스럽게 기쁨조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부모님은 제가 기쁨조에 선발되어 합숙훈련을 한다고 하니 정말 좋아하던 기억이 납니다. 특히 저의 아범은 기쁨조가 수령동지를 가장 가까이서 보필하는 일이라며 자랑스러워했죠. 그때까지도 저는 기쁨조에서 열심히 훈련받아 수령동지를 기쁘게 해주기 위해 성심성의를 다하리라는 다짐을 했었어요. 그렇게 합숙훈련소에 입단하면 우리는 기쁨조가 무엇을 하는 곳인지 외부적으로는 알 수 없는 것들도 교육을 통해 들을 수 있었어요. 기쁨조는 단순히 공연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수령동지와 같은 최고 지도자와 고위 간부들을 위한 연회와 파티에도 참여해야 한다는 것과 소위 말하는 성적인 서비스도 제공해야 한다고. 처음 교육을 받을 때는 그저 특별한 예술교육과 함께 사교와 예절 교육을 위주로 훈련을 받았지만 갈수록 특별한 예술교육이 특별해지는 것이 이질적으로 다가왔어요. 하루는 같이 교육을 받던 승아가 예술 수업 때 교육대리로 남성 군인을 상대로 춤을 추다가 그 군인이 승아의 허리를 잡던 손을 스스륵 밑에 쪽으로 내려가더니 은밀한 그곳을 만지려 했다며 소동을 일으키기도 했지요. 그날 승아는 울면서 저에게 자기는 수령동지를 기쁘게 해주기 위해 교육을 받는 것인데 모르는 군인들과 춤을 추는 연습을 언제까지 해야 하는지 모르겠다며 울던 날도 있었어요. 저도 승아의 말이 너무나도 공감이 됐던지라 합숙소에 언제까지 이렇게 있어야 하는지 늘 의문이었습니다. 저와 같이 훈련소에서 교육을 받는 동지들은 정말 많았어요. 여자들이 모여서 있다 보니 특히 여름에 다들 교육이 고된 날은 씻지도 않고 자는 날들도 있어서 특유의 혈냄새와 땀냄새도 났었어요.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 남한에서의 생활이 얼마나 청결하고 좋은지 모르겠네요. 기쁨조는 외모를 단정하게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지라 다른 곳보다 청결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는데 그 수준이 남한에 비하면 정말 일말의 피해요. 보통 그곳에서는 일주일에 세 번 정도 씻을 수 있죠.
아, 진령씨 정말 힘드셨겠어요. 그런 곳에서 훈련을 받고 나면 보통 어떤 활동을 하시나요?
그렇게 훈련을 받고 나면 기다리고 기다리던 수령동지를 만날 줄만 기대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아요. 저도 솔직히 그때는 기쁨조 활동을 하면서 수령동지를 만나서 아이를 낳을 생각까지 하며 남은 인생을 호화롭게 살 꿈을 꾼 적도 있었어요. 하지만 막상 활동을 시작하면 정말 통제와 감시 속에서 한시도 자유롭게 생활할 수 없는 환경에서 이십사 시간을 있어야 했어요. 동물도 이렇게 인권을 침해받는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감시를 하지는 않을 거예요. 기본적으로 자유로운 외부 활동은 당연히 안 됐고 외부인과의 접촉도 금지됐었어요. 간부들은 저희에게 보호하는 것이라고 했지만 화장실에 가는 것까지 보호하지는 않잖아요. 그런 철저한 감시 속에서 저는 평양호텔에서 여행자들은 절대 알 수 없는 은밀한 일을 해야만 했어요. 여행자들에게 인류의 적으로 미안한 마음도 들었어요.
평양 호텔에서는 고급스럽게 꾸며놓은 외관 모습으로는 가늠할 수 없는 식자재 부족으로 인한 식자재의 영양 상태라던가 제가 관여하지 않는 부분이었지만 아마 북에서 평양 호텔에서 일하는 동지들은 다 알 겁니다. 저는 북한 내부의 고위 관료나 정치인들이 머무르는 곳으로 배치가 됐었는데 저에게 특별 대우를 하라는 지령을 받았을 때 정말 아찔했어요. 어느 날은 고위 간부가 공연을 마친 후 저를 부르더니 저를 한참을 세워놓고 아무 말도 없이 차를 마시더라고요. 저는 삼 시간을 높은 구두를 신고 그 간부가 저를 바라보던 눈빛을 애써 외면하며 서 있어야 했어요. 이 외에도 차마 제 입으로 말하기 부끄러운 처사들이 있었지만 당시 너무 힘들었던 기억이어서 애써 잊고 살고 있어요. 남한으로 어렵게 탈북을 한 후로 정말이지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있어요. 그곳에서는 아저씨들이 정말 못생겼거든요. 남한에 넘어온 후 가장 놀랐던 점이 사람들의 외모였어요. 다들 피부도 정말 곱고 동안인 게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북에서는 오십 살 얼굴을 한 삼십 대도 정말 많아요.
진령씨도 정말 동안인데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숙녀의 나이는 묻지 말아요. 저도 지금은 어느 정도 나이를 먹었어요. 어쨌든 아직도 북에서는 기쁨조의 활동이 멈추지 않고 있어요. 어린 소녀들이 그런 곳에서 희롱과 억압을 당하며 살며 이것이 감사한 삶이라는 세뇌를 받고 있을 생각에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에요. 이렇게 널리 기쁨조의 실태를 알리고 활동을 중단시키기 위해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 아닐까 싶네요. 사실 오늘 다 말하지 못한 더한 일들도 일어나고 있는 거려.
그렇군요. 진령씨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오늘 다 못하신 말씀 마저 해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감사합니다. 진령씨 오늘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북한의 기쁨조의 실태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